제리야, 거 말발굽 거기 거기 보고 있어. 내려가지 말고 창문 나오는 거 보고 있어.
음.
차고 쪽으로 아예, 아예 차고 쪽으로 해서 갈까요?
발키리 노게.
나이스.
엘라 컷.
발키리 노게.
네.
위치가 발각됐대. 팀 하나 더 있나 보네.
어, 저도 위치 발각.
나온다. 일 층으로 나온다.
저 올라, 아이씨, 뭐야.
밴딧이 있네. 제리야.
네?
거기서 일 층으로, 일 층 말발굽 아래 여기 yellow ping, 어, 거기 보고 있어.
여기요? 네.
말발굽도 봐야 된다.
말발굽 이 층 의견.
어.
찾았다, 찾았다.
뭐야, 안 보, 안 보고 있었어?
아이고, 죄송해요. 잡, 아, 보고 잡았는데 잡았어, 잡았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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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으면 됐어.
그렇네요. 미라 창대 있어요.
경호원실 로테 만들어. 아, 경호원실 하나 있다. 경호원실 하나 있다.
나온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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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미안해.
어, 저,
아야. 경호원실 둘인데?
둘인데?
경호실 엘라, 엘라, 엘라.
네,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엘라 위치 어디?
빨핑, 빨핑. 빨핑, 빨핑.
경호실, 경호실.
아니잖아!
네? 빨핑은 거짓말 안 하는.
아, 저 사무실에 있는 거 못 잡았어, 씨.
걔 아니에요.
아니, 엘라도 있고 저기도 있어.
뚫지도 못하고 다 죽었.
엘라 여기 있다, 씨.
고개 까딱이는 소리 났다.
위에 캠. 쟤네 그러다 죽는다.
맹.
위에 캠 살아있고. 네가 만들어 놓은 로테 아니 아니 아니.
아, 깼어, 깼어요, 깼어요.
정면에
아,
엘라 잡으려고 참 별짓 다 한다.
어, 오케이.
네가 만들어 놓은 로테는 네가 기억하고 있어라 제리.
깜짝이야. 제 끝에 있어요, 꽁치님.
어디?
저기 멀리. 멀, 멀리 있어요.
반대. 형, 형 정면 끝에.
지금 보고 있는 곳.
어디 누워있거나 할 거예요.
아, 저기, 연애창이네.
뒷방 어디다.
아, 여기.
거기 뒤 어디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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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말고. 거기 벙커.
아니, 소리가 들려.
안 깠냐?
아씨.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사무실에 엘라. 오.
까비.
바로 아래.
형 로테.
우와! 로테 구멍으로 보는 거 보소? 나 좆됐다.
아까 머리 보였는데.
음.
미라가 살리겠지.
살린데, 살린데?
와, 또 이거 서버 경고.
온다 계속.
어, 뭐야.
뭐야.
한 명 왼쪽.
제자리 걸어간다.
안 설렸다.
fifteen seconds left.
지금 오른쪽.
ten seconds remaining. One op four remaining.
안 살리지.
Five seconds. Hostile activity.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그냥 라이플이 나을 것 같은데.
씨. 맞아 누웠다.
문에 있어요?
와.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헤비하다.
구경 나는 못 도와주는데.
이포.
앞에 떨어졌다. 앞에 떨어졌다. G, L, C, D.
뭐야, 뭐야. 근데 나 총알이 멈췄어. 쏘는 게. 진심.
불아.
총상 들어보면 알 거야. 저기서 멈췄어. 뭔지 모르겠는데.
음, 약간 좀 안 좋은데 상황이.
뭐야, 쟤. 아니, 나 총알이 이십 발에서 멈췄어. 멈, 쏘는 게. 그지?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잡을 수 있었는데, 충분히.
탑의 지하인가, 그러면?
뒤에 있었어.
아니, 지하 아니면 뒤에야.
너 뭔데, 디퓨저? 온다. 저 카베. 어, 아니네?
Stop standing.
오, last 카베야? Nice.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네, 가운데 하나 있어요.
You have located a bomb.
나 에이디에스 하나 까부숴.
오독 하나 파괴됐어요.
흰색이가 아니네.
오케이. 와, 저새 무슨
엘라 컷.
무기고 쪽 한 명.
엘라 뒤쪽에 밴딧 있었어요.
흰은 없네. 아, 밴딧이 저기 보고 있네.
무기고 쪽.
나 드론.
나가, 나가. 어, 우리 내 뒤에서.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뒤에 봐줘야 돼.
아, 무기고 쪽 한 명 있어요, 밴딧.
스몰 타워? 아니잖아.
카베 위치는 몰라.
걔 반피예요.
아이고, 아이고, 못 잡았어. 시간만 끌어, 시간만.
Op four last
Nice.
오, nice.
operator standing.
아, 애기방.
밴딧 침대.
어차피 못 이겨, 못 이겨.
어우씨.
맥크리. <laughs>
Op four
<laughs>
Nice.
eliminated. Friendly mission
그걸
어, 그냥,
successful.
마지막에 잡네. 내가 열심히.
그냥 싸봤는,
그것은 fake. 같은 위치로 뛴다.
쟤 절로 나오네.
Located a bomb.
아이씨.
아씨, 양각이네. 엘라랑 발키리, 발키리 반피.
기차 쪽에서 계속 카메라 봐요.
크레모 있는 사람.
저 있어요.
크레모 여기다, 크레모 여기다.
저 있어요.
아니다, 상관없다. 죽었다.
Nice.
<laughs> 크레모 여기다 이거 찍었는데 거기서 튀어나오네.
오, 깜짝이야. 나, 우리 트위치 드론 남아있어요?
아니요. Smoke 유인해봐.
테디님 유인하랬더니 같이 들어가고 있네.
없어요.
스모크 컷.
십 초.
컷.
계단 계단.
계단 컷.
Last 계단. 아니에요?
fifteen seconds left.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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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Nice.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이거 뭐 하나 빼줘. 뭐 던져서 에이디에스 좀 빼줘.
아, 나. 바로 오른쪽에
내 왼쪽에 붙어 있는데?
리션.
아, 카메라 어딨어.
뭐 던질 거 없어? 연막이나?
저 있어요.
네, 여기 하나만 던져줘. 여기.
여기요?
하나 던져줘.
네.
어, 됐어.
에잉 몰랑 들어강.
응? 지포?
여기요. 너 잡으러 왔다.
널 데리러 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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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더, 더, 혹시 몰라. 뭉치님 여기 올라가요.
아니야, 있어, 있어, 있어.
예고 부상. 거기 안에도 있고요. 그 창문 쪽에도 있어요.
옐로핑이 하나.
어? 아, 발키리 반피?
어딨어, 어딨어?
아, 그 발키리 부상이고 그 오른쪽에 오른쪽. 안바사님 오른쪽. 바로 오른쪽에 밴딧.
깰게요.
바사님 오른쪽. 네, 거기에 밴딧.
아이고 눈뽕, 아이고 눈뽕이.
어, 책상, 책상, 책상. 책상 위에, 위에. 쟤만 잡으면 끝나요, 쟤만 잡으면.
아, 나 잠시만.
어.
아, 나 잠시만.
Mission successful.
<laughs> 라인 겹쳐갖고 못 쐈어, 처음에.
<laughs>
아!
와.
<laughs>
설마 다 죽나?
뒤는 봐드릴게.
리전 컷. 몽타 앞에 컷.
어우.
사무실 한 명.
아, 있다.
아, 여기 밑에 하나 있어요. 두투미님.
네? 네.
바사님.
아, 빠졌나?
사장실 있잖아. 오른쪽 벽에 붙어있어. 그 말 말고 방 안에.
예, 여기 째고, 여기 째고 있다.
계단 쪽에 붙어있는 벽. 어, 계단 쪽 벽. 안방 있잖아요. 예, 엘라예요.
아, 잘못. 아이. 여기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시간 없는데.
아, 점령지가 어디지?
점령지. 응?
뒤에 컷.
엘라 왼쪽 움직였다.
Last stop
Nice shot.
뮤트 어디야?
점령 중이네요. 밖에 있어요.
종쟁.
들어왔다.
컷.
홍점 여기 그거 한번 해줘요. 붙어줘요. 기폭찰.
기폭찰. 러쉬. 있어 있어 있어. 체리 어디가?
포스트 다섯 시, 다섯 시간에
카베, 카베 열두 시간.
형, 나 타찬카 하루 했는데?
이십사 시간?
어, 이 이십삼 시간 이십이 분.
You have located a bomb.
심지어 승률이 오십삼 퍼센트야.
나 대처 되게 많이 했네. 대처가 서른두 시간 찍혀있네.
좀
어, 호출은 어디요?
오이씨!
없어요.
미라는 미라창 정문.
저기 있어요.
뒤로 하나 도는 것 같아.
아, 저거 심해 죽을 것 같아.
내가 짤 테니까 듀틈이 가가지고 붙일 수 있겠나?
네, 일단
둘이서 째자, 둘이서 째자 그럼.
뒤로 하나, 뒤로 하나, 뒤로 하나.
K가 봐줘.
어, 저.
내가 뒤에 볼게.
뒤, 뒤.
야, 잠깐만.
컷, 뒤에 컷. 뒤에 계속 본다.
나와, 나와, 나와. K 나와. 듀틈이 나와.
그쪽에서 좀 위험할 것 같아.
컷, 컷, 컷.
미라 컷. 듀틈이 설하고 있어.
어.
드론 굴리던가. 끝나.